식탁보 좀 찾고 있는데
예, 예. 색깔
그 약간 회색깔, 네,
회색으로.
이런 거 어때요?
이런 거요?
예, 그게
이거보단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.
진한 색으로요?
네.
거요.
몇 개나?
두 개 정도 쓸 건데 사 인용 식탁이고 이거보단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. 약간 회색?
촬영하실 거예요?
네네.
촬영하시면은 뭐 회색 할 필요 없잖아요.
이런 거 어때요?
어, 네. 오. 네.
회색이에요, 바로.
이게 색깔 잘 나오는 것 같은데
크기가 어느 정도예요?
사 인용 식탁 정도 된다고 보면 되거든요.
사 인용 식탁 많이 내릴 거 아니죠?
조금 내려갈 정도 넉넉하게?
예, 그러면 요거 보세요. 이거는 폭이 크니까 이 칼라.
어떤가요? 이걸로요? 이 칼라요?
한 마에 천오백 원이에요.
이 다 색깔 다 똑같은 게 다, 네.
예, 다 색깔은 상관없이 천오백 원입니다.
네.
사 인용이면 두 마 가지면 하나가 나오거든요.
아, 두 마에 하나요?
예.
그러면 육- 수선을 따로 해야 되나요? 그러면?
이거 안 하고 그냥 쓰셔도 돼요.
이거보다 조금 더 청록색인 거는 제가 두 가지 색깔을 보고 왔거든요. 약간 회색 색깔 도는 거랑 청, 약간 좀 푸른 계열인 거? 어두운 파랑?
어, 네, 저런 거.
여기서 보세요.
저런 거. 이, 이런, 이 정도 되는 건가요, 저게? 아까 보여주신 게?
또 틀려요.
이 정도 되는 거예요?
그거하고 달라요. 색이. 저게 더 청목이에요. 원단이 이거보다 저게 더 좋아요. 사천 원짜리인데 지금 이천 원에 세일하는 거예요.
네. 이천 원이요? 혹시 아까 봤던 거, 그거 볼 수 있을까요? 어떤 게 더 나은지 좀 보게. 요, 요거였죠, 방금 말씀하셨던 게.
네네.
그럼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걸로, 이걸로 해주세요.
무난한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
예, 그래야지 위에 상품이 살거든요.
네.
해보고 또 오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예.